요가반이라고 엄청 유명한 요가 센터가 있잖아요.
Handstand랑 headstand랑 full pose 같은 거 가르쳐주는 거래요.
땀 냄새가 확 나네. 저는 오늘도 새벽 1시에 일어나서 편집을 좀 하고 지금 6시가 넘었는데 애들이 아직 자고 있어요. <laughs> 이제 빡세게 굴렸더니 <laughs> 이제 좀 시차가 맞으려나 봐요. 이거 대한항공에서 준 올리브오일 챙겨오기 잘했죠. 응? 잘 됐죠? 햇밥 먹을 거야? 또?
반찬도 두 개 줘.
이거는 곤약밥인데 사실 제가 먹으려고 가져왔거든요. <laughs> 제가 건강식도 그렇고 혈당 스파이크 관심 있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Sticky rice 아닌데?
자, 어제 남은 leftover 아보카도랑 연어랑. 오, 깜짝이야.
Hi, Daddy. You're home! Yay!
Of course I'm home. Where would I be? I don't have any other friends. You're my best friend.
I know, right? And Daddy, camp is good. We went yesterday. Except for karate.
진짜요? 재밌어?
Karate was horrible. They just made us do 1, 2, 1, 2.
왜? 카라티 왜?
Go inside the house. It's okay.
넣는 게 어때? 더듬이 머리 아바타 같은데?
Avatar.
Yes, fit check!
Okay.
아이고, 하와이에서 산 이 가방 너무 잘 쓰고 있어.
화나지 마라.
개발하느라고 공사하는 데가 많은데 이 공사장 아저씨들이 다 파이팅 넘치게 그냥 플립플랍 신고 일해버려요. 안전모 같은 건 당연히 없고.
I did it in one go. You did it in two goes. Is this the right one?
아니, 정말 개들이 많거든요. 애들이 다 하나같이 힘이 없어. 착한 거, 어린 거 이런 거 다 티나잖아요.
Okay, he's not friendly. He just barks in my face.
Bye.
Yeah. Have a lovely day.
Say hi. 안녕하세요. <laughs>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one.
This is espresso and ice cream, isn't it?
Yeah, and this is the espresso, ice cream, and milk. You want take this?
Okay, let me try that.
Yeah.
Thank you. 아침에 먹기엔 너무 디저트다. <laughs> 퍼먹지 말고 마시라고 여기다 그냥 우유를 부었네. 저는 일찌감치 호텔을 드랍하고 오늘 사실 여기 요가반이라고 엄청 유명한 요가 센터가 있잖아요. 거기 클래스를 가려고요. 11시에 있어서 지금 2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요. 그 사이에 여기 근처에 마사지 집이 있는데 거기 가서 발 마사지, 바디 마사지는 좀 더 힘들 때 <laughs> 아직 그렇게 마사지 받을 만큼 힘든 건 아니니까 오늘은 발 마사지 1시간 그리고 이렇게 걸어서 요가반 있는 데까지 가보려고요. 처음 가는 거니까 처음 오는 사람은 45분 전에 오라래요. 근데 저는 좀 시퀀스가 느리거나 말 너무 많거나 아니면 yin 요가 막 진짜 slow한 거 이런 거 딱 질색이거든요. 저는 cueing만 하는 요가라든지 아니면 그냥 빈야사 flow 그 정도 좋아하는데 애들 픽업 시간에 맞춰가야 되니까 그 사이에 있는 것 중에 Inversion and Arm Balance라고 handstand랑 headstand랑 crow pose 같은 거 가르쳐 주는 거래요. 근데 이제 제가 요가를 간헐적으로 오래 했지만 그런 스킬이 없으니까 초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거기서는 사진이랑 비디오를 찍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한번 가보는 걸로. 네, 커피 10분 코스로 끝내주고 지금 가야지 타이밍이 딱딱 맞음요. 아니, 지금 아침 9시인데 벌써부터 차가 막혀요. 아, 여기네. Good morning.
Good morning.
I didn't make a reservation.
Let me check first.
Yeah.
Would you like to start your treatment? Sit down, yeah.
Angela, yes.
My name is Jenny. How was your treatment?
Good.
Good, thank you. So, but all fine, all good?
Yeah, everything's good.
Okay. Thank you so much, Miss Angela.
Thank you so much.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Yes.
Thank you.
Thank you. 야, 지금 30분 남았다, 30분. 택시, 택시.
Thank you so much. 엄청 크네. Hi. I want to take the 11 o'clock class.
May I know where you come from?
New York. Yes. 늦은 줄 알고 쫄았네. 저는 지금 25분 전에 도착했는데 여기 오니까 땀 냄새가 확 나네. 좀 둘러볼까요? 오. 아까 발 마사지 받는데 배가 살살살살 아프더라고요. 지금 그 아이스크림 커피 때문인지 아니면 새벽에 먹은 빵이랑 연어 아보카도 때문인지 아주 심각하진 않은데 <laughs> 발리벨리는 안 돼. 아니, 나 요가하다가 막 급동 이런 거 아니겠지? 배가 불편해. 저는 50분에서 1시간이면 충분한데 이거 지금 1시간 15분짜리예요. 이거보다 훨씬 긴 것도 있음. 와, 생각보다 되게 크다. 귀여워. 밑에 주스바도 있고 여기 식당도 있나 봐요. 여기 그냥 작은 요가 마을 같아요. <laughs> 이렇게 건물이 이것저것 있으면서 각 클래스마다 이렇게 스튜디오가 다른가 봐요. 네, 한 40분 동안은 그냥 기본 요가를 하고 그 뒤에 이제 crow랑 headstand, handstand 이런 거 <laughs> 하는데 다 실패했죠. <laughs> 네, 하나도 성공한 게 없어요. <laughs> Handstand 하다가 내려올 때 너무 세게 내려와가지고 발목까지 부러질 뻔. Okay, can I get off?
Yes.
Thank you. 기다려야 되나? 대기하면서까지는 안 먹고 싶은데. How long will be the wait? Just one?
Still long queue hours.
와. 확실히 다운타운이라 비싸죠? 사람 진짜 많은데 테이블이 많아가지고. 근데 봐도 저처럼 혼자 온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저 어릴 때는 혼자 밥 먹는 걸 진짜 못했어요. 진짜 배고파도 굶으면 굶었지 절대. 정말 다 성인 돼서 20대 후반 뉴욕 와서 막 그때부터 이제 혼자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기다리는 건 싫어서 옆에 좀 멀쩡하게 생긴 일본집에 가겠습니다.
아, 좋아. 메뉴가 너무 많을 때는 이런 거 추천 메뉴인 것 같죠? 뭐라고 쓰는지 모르겠지만 추천 메뉴 스타일. It comes with the rice or no? Just chicken itself? Chicken namban, right? 이게 맞죠? 조합 미쳤죠? Shrimp 타코. 타코 shell이 김으로 만들었나봐요. 너무 맛있어. 술안주다. Sorry, chicken and rice? 이것만 종류별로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치킨에다가 타르타르 소스예요. 이런데 남편이랑 와야지 이것저것 다 시켜서 조금씩 조금씩 다 먹어보는 건데 근데 입이 짧아가지고 많이 못 시키거든요. 와, 완전 달렸습니다. 빨리 먹으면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배 찢어질 듯. 아, 맥주 한 입은 못 먹겠다. 이런 데는 service charge랑 tax가 알아서 붙네요. 17%. 여러분, 이렇게 먹고 11불 5전 짱이죠. 어떻게 이렇게 싸지? 이 주변을 조금 걷다가 태태민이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어머, 추억의 본더치 안녕하니? 야, 근데 이 트래픽을 뚫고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여기서 제가 차 렌탈을 안 한 거는 신의 한 수. 오토바이는 계속 생각 중이에요. 와, 여기 귀엽잖아. 들어가 볼까? 서브웨이 타일 너무 귀엽네. Hi. 아, 도넛이 있네. 와, 밖에 너무 귀엽잖아. 아, 이런데 혼자 앉아 있어야 되나? <laughs> 좀 그런가? 밖에 너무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Can I get Basque cheesecake to go? Yeah. Packaging도 귀엽죠. 쇼핑백이 없어서 이렇게 봉지를 들고 가요. 아, 이렇게 시내에는 편의점 스타일로 이렇게 문명이 있네요, 문명이. 에? 아, 이놈의 물은 그냥 부르는 게 값이네. 가격 차이가 막 어마어마하네요, 상점마다. 비 온다 또. 택시 타야지. 아, 빨리 와주세요. 좀 걸어보려고 했더니만 후퇴 후퇴. 야, 이 앱은 translate 되고 엄청 좋네. 기사 아저씨가 나한테 돌아오기 힘드니까 자기 쪽으로 좀 걸어오래요. <laughs> 네네네, 어.
어디 보자. 아야야. Art class는 괜찮았어? 이건 또 해도 돼? 오늘 after school은 애들이 painting을 했고 이거는 마음에 드나 봐요. 어제는 카라티 했는데 너무 싫어요.
우리 이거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잘했네.
이거 내 거야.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오늘 요거 해보려고요. Excuse me? How do you call this? Paddle? Paddle. 코트 1시간 빌리고 라켓 2개, 공 하나, kids 할인 받아서 320K. 그럼 약 20불이에요. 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저희 카메라에서 플레이하는 장면이 녹화된대요. 와서 소셜미디어 하라고 장려를 해주시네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볼을 사야 되는데 아니 배달이 다 바를밖에 안 되는 거예요. 박스가 필요한데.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오늘 몸살각인가?
Come on. Come on, bro.
아이고 고마워 래기. 아니 건기라며. 왜 이렇게 하루에도 이렇게 소나기가 많이 내리는지. 지금 완전 또 폭우가 잠깐 왔어요. 이 쓰레빠가 오기 전에 샀는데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 지금 애들 밥 사러 가다가 자빠졌어요. 아, 씨. 아, 되게 아프네. 애들이 뉴욕에서 줌으로 한글 클래스를 하고 있었거든요. 줌이니까 여기 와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수업이 있는 날이에요. 원래는 시차 때문에 저녁을 안 먹고 자는데 이제 이게 맞아지니까 배가 고픈 거라. 나는 지금 배도 안 고프고 너무 졸린데 애들 굶길 순 없잖아요. 애들 먹을 거 추가로 오다가 이렇게 자빠져가지고 아파.
응, 앉아, 자리야. 태민아. It's called gnocchi. 아이고. 맞아, 이것도 있었잖아. 나 지금 배부른데 또 내일 먹는 것보다는 오늘이 맛있을 것 같으니까 맛이라도 보겠습니다. 내 스타일 아니야. 얘 너무 푹신하네. 아, 이거 들고 비 맞으면서 왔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 이렇게 뒤로 하는 거 있지. 앞으로 할 때는 다리 트위스트 하래. 처음에는 뻗고 이렇게 해서 뒤로 옮긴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트위스트 하래.
Like this to this. And you do this.
그래서 내가 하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That was the first, then second. 테리야, 너가 잘하는 거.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를 하면서 킥해서 올리래. 그거 엄마가 하다가 다리가 안 올라가니까 꽝 떨어지잖아. 그럼 어떻게 돼? 꽝 이렇게 떨어지지. 근데 엄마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여기 ankle이 너무 아파. 엄마 한 번도 성공 못했어.
So you didn't do this?
오, 오, 그것도 배워. 태민아, 이것도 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Well, I know how to do that. It's easy.
오, oh my god. 야, 그거야, 맞아. 오, 오, 야, 오. I know. 너 벽 없어도 할 수 있지.
Easy.
야, 나 그거 하다가 지금 왜 발목 부러지는 것 같아. 아, 몰라, 어디 아픈지도 몰라. 아파.
Messed up, you are. Got me singing like I'm Yoda. You is, we aren't good company.